외국인과 대화를 하다 보면 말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발음이 너무 달라서 쉬운 표현도 잘 안 들리는 경우가 많지요. 그것은 우리의 잘못이 아닙니다. 너무 당황하지 말고 웃으면서 "잘 못 들었어요. 다시 천천히 말해 주세요라고 말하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하지만 그 뜻을 전할 때 피해야 하는 표현들을 기억해야 불필요한 오해를 막을 수 있겠지요. 이러한 표현들은 무례하게 들리거나 번역체 느낌이 강하거나 상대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에게 갑자기 질문을 당했을 때 당황해서 단독으로 "What?" 이라고 크게 말하면 상대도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허?는 엥, 무슨 말이야? 같은 느낌이라 친구끼리 가볍게는 괜찮지만 조금만 공식적인 상황이면 무례하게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또 repeat again 또는 speak again, say again 같은 명령형 표현은 영어권에서 훨씬 더 직설적이어서 한국어로 치면 "다시 말해봐" 라는 반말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무례하게 들릴 가능성이 높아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you talk too fast 처럼 상대의 잘못을 직접 지적하는 표현은 무례한 편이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I didn't hear anything 같은 표현도 문제 없어 보이지만 상대의 말을 통째로 못 들었다고 하는 느낌이라 무성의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I didn't catch that last part 처럼 못 들은 부분을 알려주는 것이 성의 있게 들립니다. 결국 우리말의 반말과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짧고 직설적인 표현은 무례하게 들리기 쉽습니다. 자연스러운 표현을 추천드리자면 발음 끝을 올리면서 sorry, 나 pardon me 도 괜찮고 조금 더 형식을 갖추면 I didn't catch that. Could you repeat that? 이나 excuse me도 자연스럽습니다. Could you slow down a bit? 이라는 표현으로 조금 천천히 말해줄 것을 덧붙이면 더 좋겠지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 자체보다 자연스럽게 미소 지으며 최소한 문장 앞이나 뒤에 sorry와 please만 붙여줘도 충분히 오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유익한 영어 공부 함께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